어딨나? 까꿍? 어디 갔지? 까꿍. 어디 갔지? 안 보이네. 까꿍? 안 보이네. 어딨지? 여기 있네. 어디 갔지? 안 보이네. 응? 까꿍. 또 안 보이네. 어디 갔지? 어? 어디? 여기 있네. 어딨지? 어디 갔어, 이쁜이? 이쁜이 안 보이네. 어디 갔지? 안 보이네, 이쁜이. 이쁜이 어딨지? 여기 있네. 까꿍. 또 안 보이네. 어디 갔지? 어디 갔지? 까꿍.